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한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으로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만일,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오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라고 하는 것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내려주던 때를 의미합니다. 율법이 옛날 것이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모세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주어진 말씀, 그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다라고 하는 부분 속에 살인하지 말라, 너희가 살인하면 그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 죽음이죠. 그것을 너희들도 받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됐을 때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라고 말합니다. 이 나는 너희에게 이른다고 할 때 이 가르침의 권세가 누구에게 있는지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권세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옛사람에게 말한 바 모세를 통해서 들려진 어떤 율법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 음, 너희들이 그렇게 들었지만 내가 이제 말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것은 대체하는 게 아닌 거 아시죠? 우리 어제 묵상했던 것 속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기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 살인이라고 하는 부분은 단순히 육체적인 살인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선언하고 있는 음, 창세기 일 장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노아와 언약을 맺을 때에도 동물을 먹는 것에 대해서 허락하시면서 어, 사람을 죽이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을 미워한다라는 것, 또 사람을 향하여 누군가를 향하여 원망을 하게 하고 또 원망을 받게 되고 또 손해를 끼친다라고 하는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이 살인이라고 하는 부분과 연관되어져 있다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드러내지 못하게 하는 일, 그것을 방해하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드러나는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어서 사실 하나님에 대한 대적인 것이죠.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에게 노하는 자라고 하는 부분, 우리가 사실은 노할 수 있죠. 근데 형제에게 노하는 자, 형제에 대해서 바보라고 말하는 라가 바보라고 비아냥거리는 그런 미련한 놈이라고 비난하는 이런 모든 것이 사실은 살인에 들어가는데 어, 사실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예수님이 굉장히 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지옥불이라고 하는 부분. 우리는 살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교회나 관계 속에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치는 것에 대해서 사실 우습게 하는 경향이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심지어는 내가 형제에게 원망될 만한 일이 있거든, 먼저 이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이제 내가 가해자가 된 것이죠. 그랬을 때는 얼른 먼저 가서 화목하고 난 후에야 하나님에게 예, 예, 제사를 드려야 한다. 오늘로 하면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을 갈 때라고 하는 부분도 음, 똑같죠. 내가 피해를 입힌 것이고 약속을 지키지 않은 것이고 계약을 깬 것이고 그래서 내가 손해를 입혔을 때에 그것에 대해서 정말 인정하고 사과하고 또 그것에 대한 배상들을 해야 하는데 속히 하는 것이죠. 급하게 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되었었을 때 다 갚기 전에 거기서 결코 나오지 못한다라고 말할 때 너희가 고발하는 자를 너희를 재판관에게 내어준다라고 이 재판관이 세상의 재판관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 같죠. 왜냐하면 지금 앞에서 나눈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죠. 지옥의 불이라든지 또 이제 심판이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나올 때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은 거의 마지막 날에 재판관이 사실 하나님으로 이해해도 충분한 그런 어떤 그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형제를 미워하거나 비난하지 말고 화목하라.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거든 먼저 화목하고 너를 고발하는 자에게 먼저 사과하라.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여기서 또 나옵니다. 나는 너희에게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자신의 권세로 이야기하는데 이번에는 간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부분. 근데 그 핵심은 어, 뭐 주인이 이렇게 남편이 있는 여인 아니면 결혼 밖에서의 외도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이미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거죠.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본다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제 여자를 여자로 인정하지 않는 거, 내 욕심을 위해서 욕망의 대상으로 누군가를 바라보는 것 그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는 마음속에서 이제 죄를 지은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너로 오른눈이 실족하게 하거든 사실은 빼어 버려라. 네 몸에 이제 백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네 몸에 한 부분이 없어짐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사실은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훨씬 더 낫지 않냐. 똑같은 이야기이죠. 오른손이 너로 하여금 실족하게 하거든 이라고 할 때는 오른손이 이제 우리가 쓰는 손이니까 무엇을 훔친다든지 탐욕이라든지 또 어 뭔가 이렇게 이기적인 부분들이죠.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히는 구체적인 행동을 하게 될 때에 사용되어지는 손, 오른손인 거죠. 그럴 때에 그 손 하나가 없는 것이, 그래서 구원을 받는 것이 네 그 모든 몸을 온전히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굉장히 단호하게 어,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성경에서는 죄와의 싸움에 있어서 죄를 죽이라 이렇게 표현을 쓰는 거죠. 이 죽인다라고 한 표현은 전쟁에 임하는 자세인 거죠. 내가 죽느냐 아니면은 죽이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굉장히 음, 사생결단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강력하게 성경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고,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제자들에게 이 죄와 싸우는 부분에 있어서는 치열할 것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하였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에서는 똑같죠. 나는 너희에게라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권세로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옛날 사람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라고 하는 부분이죠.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주라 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사실은 어, 모세 율법의 탁월함이죠. 가부장적인 상황 속에서 결혼한 여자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너무나 쉽게 이혼당함으로 그들의 삶이 그들의 이제 인생이 망가뜨려지는 거, 말 한마디로 내쳐져서. 근데 이제 그것을 금하기 위해서 또 그렇게 내쳐지는 여인들이 재가하여 재출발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이제 보호하는 거죠. 여성들의 인권을, 결혼한 여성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게 이 결혼 증서를 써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이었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것의 핵심, 그것은 이혼 증서를 써주는 것에 있지 않고 아내를 버리지 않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인권을 보장해 주는 부분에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음행한 이유가 아니라면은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음, 그런 이유가 아닌데 다른 이유로 버리는 것은 사실은 또 다른 형태로 죄를 짓게 되는 거고 죄를 그 지, 짓도록 하는 것이죠. 자신은 또 죄를 지을 뿐만 아니라 그렇게 버려지는 여인 또한 죄를 짓게 되고 그 여인과 결혼하는 어, 또 남자도 이렇게 이혼을 하- 그 죄를 짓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맨 처음에 어, 문단과 두 번째 문단에서 이야기되어지는 내가 누군가에게 손해를 끼친다고 할 때 나는 한 사람이 아니라 그 내 행동 하나 속에서 두 사람에게 사실은 피해를 끼치는 부분이 이 이혼과 관련되어진 부분 속에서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는 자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도 간음하는 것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매일 성경 본문에 있는 묵상 나눔입니다. 예수님은 형제의 인격을 짓밟고 모욕하는 것도 살인이라고 하십니다. 실제로 사람을 죽이지 않더라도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 존중하라는 하나님의 의중에 반하는 모든 일이 본질상 살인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은 형제에 대한 미움, 분노, 경멸과 모욕까지 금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런 언행은 상대의 존재를 무시하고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행위 못지않게 폭력적입니다. 살인이 재판을 면할 수 없다면 모욕적인 언사와 행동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제단에서 예물을 드릴 때에 욕을 듣고 모욕당한 사람, 그 사람이 생각났다면 예물을 두고 가서 먼저 화해하되 급히 화해하라고 하십니다. 화해가 제사보다 우선이라는 뜻입니다. 화해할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심각한 원인이나 불화만 아니라 사소한 꺼리낌까지 평화롭게 해결되길 바라시며 상대방이 나의 사과를 받아들일 때까지 애쓰라고 하십니다. 예배하러 나오기 전에 누구와 누구와 먼저 화해해야 합니까? 두 번째 나눔입니다. 간음을 행위로만 보고 그런 행위를 하지 않는 것만으로 의롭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주님은 너희 마음속은 어떠느냐고 묻고 계십니다. 간음 행위뿐만 아니라 마음속 음욕까지 정죄하십니다. 살인이 증오에서 시작되듯이 간음이 음욕을 품은 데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내 정욕을 풀어줄 대상으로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간음이고 탈선입니다. 성을 상품화하며 사람을 정욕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만드는 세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 세대 속에서 우리 자신과 자녀들을 지키기 위해 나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음행뿐만 아니라 정당한 사유 없이 이혼하는 것도 예수님은 금하십니다. 이혼 증서만 써주면 이혼도 합법적이라는 당대의 통념에 제동을 걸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겨냥하시는 것은 완악함, 즉 자기 중심의 모진 모습, 마음입니다. 가장 가까운 부부관계에서조차 극복되지 못한 인간의 지독한 이기심입니다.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기 전에 자녀, 내 자신 혹은 자녀의 결혼과 이혼이 세상의 풍속과 기준을 따르고 있진 않는지, 성경과 신앙의 원리에 충실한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 행동과 실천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나로 내 주변에 있는 이들과 화목하는 관계를 누리게 도와주시고 내 마음이 민감하고 지혜로워 상황에 맞는 말 할 줄 알게 하시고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내 앞에 서 있는 이를 향한 존중과 포용의 태도를 드러내고 또 그렇게 살 수 있게 하시며 지혜롭게 말하며 지혜롭게 행동함으로 상대를 세우고 높이며 격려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게 주어진 관계 속에서 정직하며 수평적이 되며 용납과 용서를 실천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다른 이들 앞에 설 수 있게 하시고 내 자신을 제어하며 절제할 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